아, 반갑습니다. 아, 네, 니발입니다. 오늘 갑자기 또 급으로 잠깐 한번 조금 몇 분만 찍겠습니다, 여러분. 갑자기 여기 어, 여기 썬더치킨이라고 우리 동네인데 감천 서, 저 사하구 감천에 있는 어, 썬더치킨에 왔습니다. 근데 조금 조금 먹었어요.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예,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시켜가지고 얼굴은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 또 미모의 또 게스트 분 계시는 잠깐만.
사장님이에요.
아, 미모의 게스트 분이 이제 사장님입니다. 사장님이 얼굴 잠깐 예, 손 한번 들어주시지요. 아, 여기가 예, 사하구 감천에 이제 썬더치킨 썬더 썬더치킨의 요 사장님이십니다.
썬더가 아니고 썬치킨으로 바뀌었어요.
예. 아, 썬더치킨에서 썬치킨으로 바뀌었답니다, 여러분. 아, 예. 그리고 갑자기 또 먹다가 <laughs> 예, 이렇게 요렇게 예, 여기는 동생인데 얼굴은 좀 나오면 안 되고, 아, 잠깐 나왔는데, 아, 예. 이렇게 해가지고 예. 생맥 한잔 하려고 왔습니다, 여러분. 소맥 겸 이래가지고 오늘 저녁 시간인데 여러분들 뭐 맛있는 저녁 또 맛있는 식사하시고 예, 뭐 맛저 맛술들 하시면서 예, 즐거운 저녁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이거는 소스로 찍어야 되겠다.
그래. 사장님.
아, 나중에 또 혹시나 또 유창하게 되면 뵙겠습니다, 여러분. 사장님. 네.
바이바이.